이 아굴의 잠언을 어제 그 전도사님이 어, 꽤 잘 이렇게 설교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 아굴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정확하게 누군지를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추정을 할 뿐이지 이분이 도대체 어떤 배경 출신에 심지어는 이분이 유대인인지도 정확하게 알 수도 없고, 그리고 아굴이 어, 이디엘이나 혹은 뭐 우갈 뭐 이런 이 자녀에게 이르는 것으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사실 그 이디엘과 우갈이라는 그것이 사람의 이름인지 아니면은 뭐 힘들고 어렵다고 말하는 그런 얘기인지 이게 정확치가 않아요. 이게 그 단어와 그 단어 배열 자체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어, 그런 이 순서기 때문에 어쨌든 뭐 통상적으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것처럼 누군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 아굴이라는 사람이 어, 그의 자녀들에게 어, 삶의 여러 질고를 겪으면서 거기에서 겪었던 일들을 근거로 어, 잠언을 이렇게 쓰고 교훈을 전한다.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그가 결론적으로 하나님께 어, 기도하는 바, 또 자녀들이 그 기도를 이어가기를 원하는 바는 어제 우리 말씀 본 것처럼 어, 겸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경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대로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고 그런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 앞에 바라는 뭐 그런 욕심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굴은 그러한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는 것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며 자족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돈도 아니고 또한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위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위치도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었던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겪었겠죠. 뭐 이 사람도 성공을 해봤겠죠. 작은 성공이지만. 그리고 이 사람을, 이 사람도 뭔가에 또한 도취된 그런 욕심에 빠졌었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서 결론적으로 느꼈던 건 어, 이 뭐 전도서에 나온 것처럼 허무함과 또 자기 자신에 대한 뭐 자괴감이 분명히 있었기에 이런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겸손을 어, 간구했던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그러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놀라운 이 경외의 기도를 그가 드릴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 뭐 궁금하죠. 우리의 삶을 어, 그, 그의 삶하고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견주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 때 어떤 고초를 겪고 어떠한 힘든 것을 겪었기에 그렇게 겸손과 경외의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성경에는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오늘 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이야기를 잘 들여다보면 아굴이 바라본 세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아굴의 세계관인데요. 그 아굴이 어, 세상을 딱 바라보니까 어, 이 세상이 이렇네, 저렇네, 아 그러니까 난 이래야겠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뭐 세상은 나빠요, 뭐 아니면 세상은 뭐 힘들어요, 뭐 이런 식의 표현한 게 아니라 동물과 곤충에 빗대어서 어, 굉장히 수사적인 어, 표현을 통해서 자기가 경험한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치 오늘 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 무슨 뭐 파브르 곤충기나 무슨 동물도감, 요즘으로 말하면은 무슨 동물의 왕국 뭐 이런 거 보는 <laughs> 것처럼 뭐 잔뜩 뭐 동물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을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결론적으로 이 동물 얘기가 왜 나오겠어요? 세상에 대한 얘기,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면 이 동물과 같은 이상한 사람, 이상한 세상, 그가 겪었던 그러한 모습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읽음을 통해서 왜 그가 그렇게 겸손과 경외를 하나님 앞에 요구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간접적으로 읽을 수 있겠다. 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뭐 시간이 오늘 이렇게 뭐 많지가 않지만 좀 읽는 것만으로 사실은 좀 굉장히 예, 의미가 있어요. 우리 함께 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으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지금 십팔 절에 보니까 야, 내가 도대체 세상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네. 어, 이거 도대체 깨닫지 못하는 게 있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그것을 어, 여기 보는 것처럼 막 여러 가지의 뭐 뱀, 독수리 뭐 이런 얘기와 어, 결론적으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네. 여기에 어, 서술된 이 동물의 이야기를 잘 보죠. 독수리의 자취, 동중의 나라는 분명히 날아다닌단 말이죠. 그죠? 날개를 퍼뜨리고. 그런데 공, 독수리가 지나간 자리에 독수리가 어, 날아다녔다는 증거가 없어요. 그죠? 분명히 어, 날아다닌 건 맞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뱀이 막 기어다니는 거. 분명히 뭐 한 몇 미터짜리 뱀도 있잖아요. 그거 막 기어다녔는데 어, 지나고 나니까 그 자취가 왜 없지? 어, 그리고 바다에 있는 배도 분명히 출렁이면서 그렇게 항해를 했는데도 지나고 나니까 배가 지나간 자리가 없어요. 그쵸? 어, 분명히 그랬거든요. 그런데 없어요. 감춰져 버렸어요. 이와 비슷한 모습이 있는데 그게 뭐냐? 남자와 여자가 함께 잔 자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러면 이 이야기를 했을까? 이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한마디로 죄를 짓고 간음을 하고 남자를 꼬시고 또 혹은 뭐 그러한 부도덕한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신기하죠? 나는 그랬어. 나 내가 죄를 졌어. 그렇게 말하는 분이 극히 드물다는 소리예요. 분명히 정황도 있고 분명히 이, 어, 들이 한 뭔가 분명한 여러 가지의 요건이 있는데 심지어는 그것을 다, 어, 까발려서 그 증거를 끄집어내도 안 그랬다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이게 그 뭐 심부름센터 얘기를 들어보고 옛날에 그리고 무슨 뭐 그 우리나라의 그 혼인 뭐 간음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조사한 얘기를 들어보면 끝까지 부인을 한대요. 끝까지. 아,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사람의 마음속에서 부끄러워서 감추는 건 그나마 나아요. 그런데 그러한 부끄러움이 있는 게 아니라 이건 뭐예요? 뻔뻔함이죠. 자기가 지은 죄를 인정하지 않는 거고요. 그 죄에 대한 반성이 없기 때문에 이것들을 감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게 기이해. 사람이 왜 그렇게 죄를 짓고도, 어, 거기에 대한, 어, 이 반응이 없지? 거기에 대한 왜, 어, 자책도 없지? 뭐 이렇게, 음, 이 사실을, 어, 은폐하는 이 세상을 그가 경험했고 뭐 억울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되죠. 더불어서 또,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어, 첫 번째는 참 이상해. 어떻게 죄 짓고도 죄 안 졌다고 그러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 두 번째는 뭐냐면요. 야, 어떻게 세상이 흔들려. 세상이 뒤죽박죽이야. 세상이 도대체 뒤죽박죽해서 이게 막 내가 견딜 수가 없어. 그런 게 서넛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요, 어, 이십이 절에 보니까 종이 임금된 것. 분명히 종이었어요. 누군가의 신하였는데 신하였다가 임금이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신하가 임금이 될 수 있었어요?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어, 여로보암이 그 르호보암의 신하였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왕국을 열 명을 열 개를 찢어가갖고 지파를 열 개를 찢어가갖고 왕이 되었죠. 물론 그러게 되기까지 분명한 또 하나님의, 어, 방치와 허락이 있긴 하였지만 왜 어떻게 신하가 왕이 될 수 있었습니까? 반역과 배역에 대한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죠. 충성을, 어, 포기했고 자기의 야망을 키워갔기 때문이고요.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 어, 미련하다는 것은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게으르거든요. 게으른 자가 음식을 차지한다. 이것도 말도 안 되죠. 음식을 차지한 자는 수고한 자들이 음식을 차지하는 게, 열매를 차지하는 게 맞는데, 게으르고 미련한 자가 음식을 차지했다는 건 뭡니까? 부지런한 자의 음식을 빼앗았다는 소리죠. 그리고, 어, 이십삼 절에 보니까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 어, 뭐 이거 미움받는 여자라는 것은 아마 이 이혼을 당한 여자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혼을 당한 여자가 또 시집을 갔어. 뭐 속이기로 작정을 하면은 뭐 누가 뭐 얘기하던데요. 여성의 마음에는 뭐, 뭐 팔색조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맞는지 진지 모르겠지만, 예, 뭐 그, 그런 거고, 그다음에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다. 이 원어를 보면 여종이 왕비가 된 것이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 장희빈 얘기 뭐 물론 여러 가지의 이 장희빈에 대한 그 다른 해석이 있긴 하지만, 그 뭐 왕후 대신에 왕 자기가 스스로 왕비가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뭐 저지른 여러 가지 악행들, 뭐 여러분 뭐 이런 얘기가 역사에 계속해서 회자되고 있죠. 이런 이야기의 결론을 잘 이어보면 뭡니까?
충성됨, 그가 지켜야 될 신의, 이런 것을 버린 사람이 세상에 잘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죄를 졌는데 죄를 안 진 것처럼 살아요. 그리고 신의를 버리고 충성을 버렸는데도 잘 먹고 잘 사람이, 사람이 있다. 아유, 왜 이렇게 세상이 이 모양이야. 아, 난 도대체. 아마 어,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들에게 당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것을 보면서 스스로 답답해하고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괴로움을 느낀 것은 이제 사실이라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러한 부정적인 얘기를 한 후에 이제 아굴이 이어서 좀 긍정적인 얘기를 이어나가기 시작을 해요. 우리 함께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에 작고도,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이렇게 엉망진창인 세상 속에서도 그래도 뭔가 지혜로움을 지켜가는 존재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개미, 열심히 일하는 개미, 사반, 이게 너구리죠. 어, 이 열심히 그 자기 가족과 자기를 지켜내는 사반, 그리고 메뚜기, 한마디로 질서정연하게 메뚜기가 떼를 지어 다닌다. 이게 그 여러분 뭐 예전에 보면은 메뚜기가 막 뭐 바다도 건너고 막 이런 거 이거거든요. 그래서 그 떼를 지어 다니는 거, 그리고 어 도마뱀, 왕궁에서 자기의 어 왕궁인데도 이 도마뱀이 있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자기 처신을 잘하는. 어, 결론적으로 이건 어떤 얘기일까요? 어, 어려울 때 협동하고, 어려울 때 스-, 함께 공동체를 지켜가고, 또 어려울 때 지혜로운 처신을 통해서 그거를 극복하는 것을, 이러한 또, 어, 지혜로운 자들의 모습이, 백성들의 모습이 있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때, 음, 지난주에 제가 한 저희 형님을 만났어요. 제가 이제 예전에 어, 청년 때, 어, 이제 가-, 친하던 형님이었는데, 그 형님이 이제 미국에 살다가 잠깐 들어와서, 어, 격리 마치고 이제 만나고 그 형님 다시 들어가셨는데, 그 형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아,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니, 어떻게 여기가 이게 공산국가인지 어, 사람들이 이렇게 막 거리두기하고 떨어져 있고 막 이런 모습이 미국에는 굉장히 그래도 자유롭게 지내는 거거든요. 그렇게 확진자가 많은데 그게 이해가 안 되는데요. 또 이걸 지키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또 왜 교회만 또 막 구박을 해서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게 하고 이걸 왜 가만히 있는지 모르겠다고. 제가 뭐 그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나라 국민들은 참 말을 잘 듣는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임금보다 백성이 더 좋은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어, 지금 이 앞에처럼 세상을 진동시키는 뭐 요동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어, 지도자들보다 더 나은 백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 나라가 유지되는 뭐 이런 게 우리나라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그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더니 막 웃더라고요. 그래, 네 말이 맞다. 예. 사실 이 코로나를 우리가 지금 잘 견뎌내는 이유도 물론 뭐 지금 방역 당국이 열심히 잘하고도 있겠지만 어, 사실 군말하지 않고 이것을 버텨내고 있는 국민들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하나 되려는, 예. 그래서 뭐 그러한 모습을 이제 칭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십구 절에 보니까요, 위풍 있게 다니는 것, 그러니까 구, 굴하지 않는, 어, 위엄을 얘기하면서 삼십일 절에 봤더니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왕이 왕다움을 유지하면서 자기의 권위를 지켜나가는 것, 뭐 이런 지도자다운 지도자가 정말 귀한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를 합니까? 우리 함께 삼십이 절 말씀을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와.
만일 스스로 높은 채 하거니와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그러니까 이분이 경험한 요지경 같은 세상 속에서 그래도 그분이 그러한 요지경 같은 세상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어떻게 해요? 겸손한 것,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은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해서 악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뭐 이런 것으로 견뎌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마음속에 새길 때 자녀들이 이 어렵고 이해되지 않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겠다. 어, 아굴은 그렇게 어, 세상을 겪었고 세상 속에서 지혜를 찾아내어서 어, 그 어려운 세상을 잘 한 세상 이겨냈겠죠. 어, 우리에게도 그리고 오늘 이와 같은 어, 지혜의 말을 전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공평하지 않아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에 불평이 생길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면 돼요. 그 사람들의 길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그 사람들의 길에 우리가 마음을 뺏길 필요도 없고 우리는 우리 갈 길을, 주님이 주신 길을 겸손과 경외로 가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은혜의 열매들을 맺게 하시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은혜롭게 정결하게 보내시는 우리 삼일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